레위기 6장입니다. 레위기 6장. 레위기 6장에 옵시다. <clears throat> 오늘은 레위기 6장, 7장 두 장을 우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레위기 6장 8절부터입니다. <clears throat> 6장 8절에서 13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6장 8절에서 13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명령하여 말하라. 번제 헌물에 관한 법은 이러하니라. 그것이 번제 헌물인 것은 아침이 이르기까지 밤새도록 제단 위에서 태우기 때문이라. 제단의 불이 그 안에서 계속해서 타게 할지니라. 제사장은 아마 의복을 입고 또 자기 살위에 아마 반바지를 입고 제단 위에서 불로 태운 번제 헌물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옆에 두고 자기의 의복들을 벗고 다른 의복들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밖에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있는 불은 그 안에서 계속해서 타게 하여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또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며 또 번제 헌물을 그 위에 가지런히 놓고 화평 헌물의 기름을 그 위에서 태울 것이며 불은 제단 위에서 항상 타게 하여 결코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는 주님의 존귀하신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원합니다. 말씀을 전할 이 종을 주의 성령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6장 8절에서 7장 전체는 각종 헌물들을 어떻게 주님에게 드릴 것인가, 그 헌물에 관한 법들, 그리고 먹지 말아야 할 경우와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동안 5가지 헌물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번제 헌물, 첫째는 번제 헌물. 그 번제 헌물은 하나님 앞에 이제 짐승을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죄 용서를 받는 헌물인데, 이 헌물을 통해서 우리 주님과의 관계를 뭐라고 그랬어요?
자신을 온전히 불태워 드려서 남기지 않고 마치 번제 재로 완전히 불태워버리듯이 자기 자신을 송두리째 주님 앞에 드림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을 미리 그림자로 보여준 사건이고, 오늘 우리와의 관계는 우리 몸을 주님 섬기는 도구로 사용해야 될 거 자세하게 배웠죠. 그 다음에 둘째 헌물은 무슨 헌물이라고 그랬어요? 음식 헌물이 옳다. 자, 음식 헌물은 유일하게 피를 흘리지 않고 짐승의 피를 흘리지 않고 드리는 헌물인데 그 의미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헌물이라는 거 자세하게 배웠죠. 우리 예수님께서 그 헌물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한 알의 밀알이 되셔가지고 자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과 그리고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라 얘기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헌물이 무슨 헌물이라 그랬습니까? 화평 헌물은 우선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는 원수의 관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화평 헌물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다른 사람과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헌물인데, 그 헌물을 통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주실 것을 그림자로 보여준 헌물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나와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고 다른 사람과 화목을 이루고 사는 그런 의미라는 거 자세히 설명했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헌물은 무슨 헌물이라고 그랬어요? 죄의 헌물은 특별히 알지 못하고 부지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 그걸 발견했을 때 짐승을 죽여 피를 흘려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죄 용서를 받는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죄를 짓는데 의도적으로 지은 죄도 있고 모르고 지은 죄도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을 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를 때는 우리가 알고 지은 죄와 우리가 모르고 지은 죄까지를 다 포함해서 자신을 주실 것을 그림자로 보여준 사건이라는 거. 그리고 오늘 우리와의 관계에서는 우리가 모르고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게 정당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꼭 생각이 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의도적으로 지은 죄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냥 부지중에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계시기 때문에 그걸 생각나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고백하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범법 헌물. 하나님 앞에 손해를 끼쳤거나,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앞에 손해를 끼쳤거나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는 단순히 잘못을 고백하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 배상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세히 공부했죠. 남의 물건을 맡았다가 자기가 이렇게 그냥 해볼까, 남의 것을, 이웃 것을 자기가 도적질했다든지, 그게 이제 자기가 깨닫게 됐을 때, 발견됐을 때는 그걸 반드시 배상을 하도록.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소의 집기를 훼손시켰을 때나 하나님께서 제사장 몫으로 준 것을 자기가 손을 댔을 때는 그 원래 것에다가 5배로 해서 갚도록. 그래서 보세요. 그 범법 헌물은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잘못했을 때도 그것을 범법 헌물을 통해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게 한다는 거 자세하게 설명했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은 6장 8절에서 7장까지는 그 각종 헌물에 대한 법이 있어요. 법. 그래서 방금 여러분 8절을 보세요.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명령하여 말하라. 번제 헌물에 관한 법은, 그리고 14절에 보면 음식 헌물에 관한 법은, 그 다음에 25절 죄 헌물에 관한 법은, 그리고 7장에 보면 범법 헌물에 관한 법은, 그리고 이제 이게 다 법이 있어요. 법. 그래서 특별히 번제 헌물에 관한 법 이제 자세하게 나오는데, 내가 여기서 이제 요점을 얘기하자면 제단의 불이 그 안에서 계속 타게 해야 했습니다. 그게 번제 헌물을 드려도 하나님의 법이 있었어요. 그 법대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음식 헌물에 관한 법에 대해서는 6장 14절부터 있는데, 그 음식 헌물을 드릴 때는 절대 누룩을 넣으면 안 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장 24절에서 30절까지는 죄 헌물에 관한 법인데, 이 죄 헌물을 주님 앞에 드릴 때는 번제 헌물을 잡는 곳에서 죄 헌물을 잡아야 되고, 그것을 드리는 제사장이 그 헌물을 먹어야 됩니다. 근데 반드시 성막의 뜰에서, 어디를 가져가서 먹거나 그러면 안 되고 성막의 뜰에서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헌물을 드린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드린 게 아니라 헌물마다 이런 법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범법 헌물에 관한 법은 7장 1절에서 10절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7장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7장 1절에 보면 마찬가지로 범법 헌물에 관한 법은 이러하니라. 그래놓고 나서 10절까지 계속 이 범법 헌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 범법 헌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역시 번제 헌물을 잡는 곳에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 번제 헌물을 드리는 곳이 어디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성막 어디에 있었어요?
성소 밖에, 그러니까 입구에 들어와서 성소 밖에 뜰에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두 가지가 뭐뭐였어요? 번제 헌물, 손 닦는 거. 그래서 이 범법 헌물도 반드시 번제 헌물을 드리는 그곳에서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범법 헌물로 드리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평의 헌물에 관한 법이 7장 11절에서 21절, 28절에서 34절까지 나와 있는데 이 화평 헌물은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감사를 드리기 위한 화평 헌물이 있고 서원이나 자원하는 헌물일 경우에 또 드리는 내용이 다르고 그 법들이 다 따로 있었어요. 그거 옛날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이렇게 7장 12절 15절에서 7장 16절 21절에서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7장 22절에서 27절까지는 먹지 말아야 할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잠깐 7장 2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7장 22절. 22절에 보니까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 중 어떤 것도 먹지 말 것이요. 내가 하나 물어보십시다. <laughs> 왜 하나님께서 기름을 먹지 말라 그랬겠어요? <laughs> 참 그러고 보면요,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자상한 줄 아십니까? 성경에서요, 먹지 말라고 한 것은 우리 몸에 유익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름은요, 옛날이나 지금도 기름 좋지 않습니다. 기름 먹으면요, 이제 나이가, 그래서 만일에 기름을 고기랑 먹으려면은 꼭 무엇과 함께 먹는 게 좋냐 그러면 야채와 함께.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삼겹살이니 뭐 이런 거, 그 상추에 싸가지고 먹는 거 아주 그 멋진 방법이에요, 진짜. 왜냐 그러면 그다음 같이 먹으면요, 이 기름기가 들어가도 그것과 함께 흡수가 거의 흡수가 안 되고 바로 <laughs> 내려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 우리 하나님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삶, 영적인 삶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육체는 전혀 관계하지 않은 줄 아세요?
우리 육체도 얼마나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음식을 주시고 때를 따라 음식을 주세요? 우리 육체는 음식이 없이는 못 사니까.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름을 먹지 말라. 그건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기름을 이렇게 먹는 것은 우리 몸에 건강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일에 이제 기름이 있는 고기를 함께 먹으려면, 여러분 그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갈비에 기름이 얼마나 많이 아세요? <laughs> 그 갈비가 맛있긴 하지만 우리는 교회적으로 1년에 한 번 먹지만 그래도 그 갈비를 먹으면서 이렇게 야채 싸고 먹는 것은 굉장히 헬디한 방법이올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기름을 먹지 말라는 것은 우리 몸에 일단은 안 좋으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기름은 우리 몸이 좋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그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7장 22절 쭉 내려가서 26절 보세요. 또한 너희는 너희 모든 거처에서 날짐승의 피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지니라. 여러분, 특별히 피는 생명을 가리키기 때문에 그래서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래서 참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육신에 좋은 것은 먹으라고 그랬지만 육신에 좋지 않은 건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사실은 우리 창세기 사사기에 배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에 음식으로 주신 음식이 뭐예요? 채소에 채소. 채소 먹어갖고는 일 안 납니다. 그 채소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식으로 주셨어요. 근데 나중에 보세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서 고기를 먹기 시작하고 <laughs> 그랬죠. 그 원래 우리에게 주신 음식이 고기가 아니고 바로 야채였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그를 궁중에서 잘 훈련시켜 가지고 바벨론 왕국에서 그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 아주 배우고 학식 있는 그들을 집중적으로 훈련을 시키면서 3년 동안 왕이 먹는 그야말로 좋은 음식, 진미, 기름진 음식을 다 줬잖아요. 근데 다니엘이 거절했죠. 왜 거절한지 아세요? 다니엘이 거절한 것은 자기 건강 때문이 아니고 그 당시도 말이 황제지. 여러분, 당장 그 에스더 왕비 때 그 왕을 독살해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것을 에스더의 오빠 모르드개가 발견해가지고 그걸 책에다 기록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그들을 죽이고 모르드개가 왕 다음 가는 자리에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엄청난 권력을 가진 황제도 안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음식 담당한, 여러분, 바로 왕.
그 잔을 따르는 자와 빵을 굽는 자가 그 밑에서 일하는 자들 잘못해갖고 감옥에 갇혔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그 철두철미하게 그 사람들이 먼저 먹어보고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그들이 섬기는 신에게 일단 헌물로 이렇게 드린 다음에 제사 음식으로 드린 다음에 안전한 음식인가 확인하고 그렇게 먹였거든요. 먹게 했거든요. <laughs> 이 황제가. 근데 보세요. 다니엘은 벌써 자기 나라에서, 다니엘은요 로얄 패밀리였습니다. 근데 믿음의 가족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방 우상들에게 신들에게 그 제사 음식으로 드린 것은 먹지 말도록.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걸 발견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거절했어요. 그래서 뭘 달라 그런 줄 아십니까? 뭘 달라고 그랬어요? 성경대로. 콩을 달라 그랬어요. 콩. 그 콩을 먹고 열흘이 지났는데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의 얼굴이 왕의 그 기름진 음식을 먹은 그 모든 젊은이보다도 더 윤기가 나고 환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멕시칸 사람들이 콩을 많이 먹는다면서요. <laughs> 그 사람들 잔대가 없다며요. 콩 많이 드세요. 콩은 우리 몸에 건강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참 우리 하나님은 참 멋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몸에 건강한 음식, 그래서 원래는 우리 사람에게 주신 메인 푸드가 야채올시다. 근데 이제 나중에는 모든 것을 다 먹으라 그랬어요. 그 대신 기도하고 먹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하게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그 음식 진짜 우리가 시장에 사다 먹는데 거기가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압니까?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감사함으로 먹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그 음식을 정결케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그 음식을 내려놓고 감사하고 먹을 때에 하나님께서 정하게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음식도요, 잘못 먹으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고 잘 먹으면 우리 몸에 유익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기름과 피는 먹지 말라는데 피는 더더구나 생명을 가리켰거든요. 그래서 그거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이 거제 헌물, 요제 헌물이 나오는데 요건 이제 다음 주에 하기로 이제 우리가 오늘 Spanish 교회와 함께 주의 만찬을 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 전하고 마치십시다. 그러면 그 예수님과 이 모든 헌물들과의 그 법들, 그러니까 이 헌물을 드리는 것도 각종 법들이 있었잖아요. 이런 법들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좀 설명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만일에 우리가 지금 구약 시대에 산다고 생각하십시다. 여러분이 잘못했을 때마다 소나 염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가지고 제사장에게 주어서 그 제사장이 그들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그때 지은 죄를 용서를 받아요. 그 다음에 또 죄를 지면 또 그래야 돼요. 또 죄를 지면 또 그래야 됩니다. 해결이 안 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볼 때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황소를 끌고 오네. 그러면 주변의 사람들이 도대체 사람 뭔 죄를 지었기에 저 황소를 끌고 왔는가? 뭔 죄를 지었기에 염소를, 그거 참 창피할 노릇이죠. 그리고 이 헌물 드리는 법도 얼마나 복잡합니까? 근데 이 각종 헌물에 대한 복잡한 법을 우리 예수님께서 단숨에 해결해 주셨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요, 구약시대 때는 이 음식 헌물을 제외하고는 짐승의 희생의 헌물이 없이는 죄 용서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짐승의 헌물은 장차 완전하신 헌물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아예 헌물로 주심으로 우리 모든 인생들이 다시는 그런 율법 안에서 그런 animal sacrifice, 짐승을 헌물로 드리는 그거 없이도 죄 용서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것을 보여주셨고 신약 성경에서 이루으셨어요. 요 하나만 보십시다. 여러분, 히브리서 9장을 펴보세요. 우리 신약 성경 히브리서 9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11절에 보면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다가올 좋은 일들의 대제사장으로 오시되 손으로 만들지 아니한 성막 곧 이 건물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더 완전한 성막을 통해 오셔서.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구약시대 때는 이렇게 텐트 성막을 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안에서 제사장이 헌물을 드렸잖아요. 그 번제단에서 짐승을 죽여가지고 피 흘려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성막에 그 번제단으로 온 게 아니고 자기 몸, 예수님 몸이 성막에 오시다.
구약 시대 때 그 성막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심을 나타낸다고 그랬습니다. 그걸 통해서 예수님이 아예 자신이 우리 속에 사람 가운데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사실 것을 그림자로 보여준 사건이요. 바로 예수님 자신이 구약의 성막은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으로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다가올 좋은 일들이 제사장으로 오시되 손으로 만들지 아니한 성막, 그 구약 성경의 그 건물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더 완전한 성막을 통해 오셨는데 그 크고 완전한 성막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12절에 보세요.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자기의 피를 힘입어 단 한 번 거룩한 곳에 들어가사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느니라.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만일 아직도 율법 아래서 죄 용서를 받아야 된다면 이걸 죽을 때까지 해도 우리 죄 용서, 근본적인 죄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그때그때만 용서를 받고 그걸 커버라고 그래요. 커버. 커버만 받고 죽으면 지옥 가요. 그러니까 짐승의 피로는 우리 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죄를 알지 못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그 주님이 자기 자신을 헌물로 드리면 더 이상 이런 제물이, 이런 헌물이 필요 없도록, 그래서 예수님을 세상 죄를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하셨지 않습니까? 얼마나 우리를 쉽게 간단하게 만들어 주셨습니까? 우리는 이 주님의 은혜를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만일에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었더라면 우리가 죄를 질 때마다 이런 짐승의 희생물을 드려야 됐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죄를 근본적으로 용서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당시에 지은 죄만을 이렇게 커버링, 덮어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우리 인생의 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완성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그토록 쉽게 죄 용서를, 주님을 믿음으로 죄 용서를 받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희생의 헌물로 자신을 주셨음을 잊지 말게 하시고 항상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